그렇군요.
아니 판사가 결정하면 법조인이 법원 가서 당당하게 증언해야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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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뭐 보수 분열 특검의 의도를 공개하면서 안 나가는 게 비겁하다.
예. 제가, 제가 지금 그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비판에서 공감을 하면서도요. 정말, 어, 제가 어떤 그 동의를 합니다.
예.
그런데 서 변호사님도 약간 어떤 잣대가 다른 거 아닌가요? 왜냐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 법정을 안 나가고 막 하는 그, 그 위법적 행위에 대해서는 굉장히 옹호하시고 둘 다. <laughs> 예? 한정훈, 한동훈 전 대표가 증인 안 나가는 거에는 비판을, 이분은 또 피고인도 아니지 않습니까? 좀 잣대가 좀 편파적인 거 아닙니까, 혹시?
근데 본인이요, 계엄이 뭐 잘못됐다고 자기가 이재명 대표보다 먼저 해제 요구했다.
예, 예, 예,
그리고 이게 뭐 내란을 자백했다.
예.
이렇게 계속 이야기했잖아요. 책도 쓰고.
예, 예, 예.
이제 안 나가니까. 이게 그 본인 정치 생명 때문에.
예, 그 말씀에, 그 말씀은 저도 동감을 하는데, 그러면 그런 어떤 법조인의 자세로 윤석열 대통령의 궐석 재판도 똑같이 비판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예.
그런 엄격함으로.
그, 근데 저도 사람 이상 뭐 정치적 호불호에 따라 동일한 기준을 완전히 저, 그거는 이게 인간인 이상 그건 쉽지 않지 않습니까?
<laughs> 예, 예. 아, 그, 그러나, <laughs> 법조인으로서는 제 말씀을 이해하시죠.
그래서 이해해 주셔야지. 예. 뭐, 뭐 원래는 이게 다 재판하는 게 맞기는 맞는 거죠.
예.
예.
예, 법조인으로서는 제 말씀에 긍정을 하시는데 사람으로서는 그렇지 않다 이 말씀이시죠? 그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.
누구나 이게 정치적 선호도에 따라서 조금 다 동일한 기준을 적용할 수 없잖아요.
아, 예.